반갑습니다 여러분, 백서향입니다. 비교적 가벼운 백사십사 헤르츠 FHD 게이밍 랩탑 짜잔! AORUS 파이브 NA i seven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스펙부터 설명드릴 건데요. 구 세대 인텔 i seven 프로세서, 팔 기가 디디알포 메모리, 일 테라바이트 하드디스크, 엠 닷 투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 엔비디아 지포스 지티엑스 일육오공 그래픽스, 인텔 유에이치디 그래픽스 육백삼십, LG FHD 백사십사 헤르츠 IPS anti-glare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전면은 어로스의 매 로고와 제트기 형태를 모티브로 한 날렵한 디자인이 강한 느낌을 줍니다. 좌측면에는 켄싱턴 lock, 랜포트, 상태 표시 등, 유에스비 삼 점 일 포트, 헤드셋 단자, 에스디카드 슬롯이 있고 우측면에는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C타입 유에스비, 유에스비 삼 점 일 포트가 있으며 하단에는 발열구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뒷판 내부를 확인해 보았는데요. 쿨러 두 개가 가운데 위쪽에 있어서 효과적으로 내부 온도를 컨트롤하는 걸 볼 수 있고요. 또한 램 교체를 쉽게 할 수 있게 설계가 되어 있어서 램이 부족하신 분들은 직접 추가를 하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얇은 베젤의 디스플레이는 LG 십오 점 육 인치 일구이공 일공팔공 백사십사 헤르츠 광시야각 anti-glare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는데요. 높은 화질에도 끊김없는 부드러운 게임 진행이 가능하며 눈에 부담이 없었습니다. 또한 이십삼 밀리미터의 두께와 이 점 일 킬로그램의 무게로 십오 인치 게이밍 노트북에 비해 가벼운 무게와 얇은 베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키보드는 알지비 라이트가 적용되었는데요. Function 키와 스페이스바를 눌러 기능을 on off할 수 있습니다. 게임에서 방향키로 자주 쓰이는 더블유에이에스디 키는 흰색 라인으로 강조되어 있고 우측에는 텐키, 하단에 터치패드가 좌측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키 크기가 전체적으로 고른 비율에 정돈이 잘 되어 있다는 느낌을 줍니다. 컴퓨터 성능을 테스트해봤는데요. 피씨마크 점수는 사천삼백삼십칠 점, 파이어스트라이크 점수는 팔천이백칠십일 점, 타임스파이 점수는 삼천육백십일 점이 나왔습니다. 엔브이엠이 엠 닷 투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 읽기 속도는 삼천백삼십이 메가바이트 per second, 쓰기는 천삼백삼 메가바이트 per second로 측정되었고 하드디스크 읽기 속도는 백칠십칠 메가바이트 per second, 쓰기는 백칠십삼 메가바이트 per second로 측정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AORUS five NA i seven을 소개해드렸고요. 비교적 가벼운 무게의 얇은 베젤과 백사십사 헤르츠 IPS 패널로 높은 몰입도의 게이밍 랩탑을 찾으시는 분들께 AORUS five NA i seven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백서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